주피 주피 주피추 주니 토니. 아, 내일이면 당장 할로윈 파티인데 준비할 게 산더미야. 에잉.
물건도 옮겨야 하고 장식도 해야 하는데. 아휴, 할 게 너무 많잖아. 아하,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주피 주피 주피추! 몬스터 트럭 도와줘! 우리에게 맡겨, 주니토니!
나는야 비그덕 해골 트럭, 부릉부릉 해골, 부릉부릉 해골. 나는야 비그덕 해골 트럭, 즐거운 할로윈.
나는야 오싹한 좀비 트럭, 부릉부릉 좀비, 부릉부릉 좀비. 나는야 오싹한 좀비 트럭, 즐거운 할로윈.
나는야 무서운 뱀파이어 트럭, 부릉부릉 뱀파이어, 부릉부릉 뱀파이어. 나는야 무서운 뱀파이어 트럭, 즐거운 할로윈.
나는야 앙칼진 마녀 트럭, 부릉부릉 마녀, 부릉부릉 마녀. 나는야 앙칼진 마녀 트럭, 즐거운 할로윈.
얘들아, 내가 할로윈 음식을 가져왔어. 나는야 재빠른 해적 바이크, 부릉부릉 해적, 부릉부릉 해적. 나는야 재빠른 해적 바이크, 즐거운 할로윈.
어? 이게 뭐야? 파티장이 엉망이 됐잖아. 어이, 우리가 꾸민 장식들이 왜?
음, 바이크 덕분에 파티장이 더 할로윈 느낌이 나는걸? 에?
그래, 내가 하고 싶은 말이 그거였어. 더 멋있어졌어.
음, 뭔가 느낌 있어.
주니, 얘들아, 고마워. <laughs>
어, 바이크야. 나도 사실은 그렇게 생각했었어. <laughs>
고마워, 토니. <laughs> 그럼 우리 이제 할로윈 파티를 시작해볼까?
좋아, 좋아. <laughs> 유후!
우리는 몬스터, 몬스터 트럭 팀. 공사장을 휩쓰는 몬스터 트럭 팀.
드릴로 땅을 뚫자 나는 미라 트럭.
삽으로 땅을 파자 나는 좀비 트럭.
달이 뜨면 모여라 공사장으로. 해가 뜨면 우리는 모두 사라진다.
롤러로 땅을 다지자. 나는 해골 트럭.
깨끗이 청소하자. 나는 마녀 트럭.
달이 뜨면 모여라 공사장으로. 해가 뜨면 우리는 모두 사라진다. 달이 뜨면 모여라 공사장으로. 해가 뜨면 우리는 모두 사라진다.
우리는 몬스터 몬스터 트럭 팀. 공사장을 휩쓰는 몬스터 트럭 팀.
우리는 용감한 자동차 구조대. 힘들고 어려운 일 우리에게 맡겨요. 슈퍼 duper 용감한 자동차 구조대. 언제나 어디서나 우릴 불러요. 삐뽀 삐뽀 경찰차,
삐요 삐요 소방차,
엥 엥 구급차,
빙빙빙뱅 헬리콥터. Super duper super duper 우리는 천하무적. Super duper super duper 우주 최강 구조대. Super duper super duper 어디든 출동한다. Super duper super duper 슈퍼파워. 우리는 용감한 자동차 구조대. 힘들고 어려운 일 우리에게 맡겨요. Super duper 용감한 자동차 구조대. 언제나 어디서나 우릴 불러요. Super duper super duper 우리는 천하무적. Super duper super duper 우주 최강 구조대. Super duper super duper 어디든 출동한다. Super duper super duper 슈퍼파워.
하하! 나는 황소처럼 힘이 센 불도저. 나보다 힘이 센 차는 없을걸? <laughs>
글쎄, 너는 힘이 세지만 빠르게 움직이긴 힘들 것 같은데. 나는 바퀴가 있어서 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고.
흠, 하지만 공사장에선 힘이 센 게 더 중요해.
아니, 빠른 게 더 중요해.
자자, 여러분, 지금부터 모두 일을 시작해볼까요?
잘 됐군. 누가 더 중요한지 겨뤄볼까?
황소처럼 힘이 센 불도저, 내 힘에 모두 깜짝 놀랄걸. 땅을 평평하게 밀어 밀어 모두 비켜 강력한 파워. 나는 슈퍼스타, 공사장 인기 스타. 나는 무엇이든 싣고 나르지. 땅 고르기 혼자서도 거뜬.
쭉쭉 밀어 불도저. 기린처럼 기다란 굴착기, 날 찾는 곳이 너무 많아 바쁘지. 땅을 깊이 깊이 파고 또 파, 번개처럼 빠르게 파파. 나는 슈퍼스타, 공사장 인기 스타. 나는 무엇이든 받을 수 있지. 퍼올리기 내가 최고 최고. 재빠른 굴착기.
나무 뽑기 너무 쉽지.
구덩이 파기 내게 맡겨.
한 번에 치워볼까?
아주 빠르게.
우린 최고의 일꾼. 밀어 밀어 힘센 불도저.
파고 파고 또 파굴 찾기.
불도저.
굴착기.
사장 최고 인기 스타. Oh yeah.
밤새도록 열심히 일해서 피곤할 거야.
열심히 일하는 중장비차는 모두 다 최고야. <laughs>
아, 배고파.
아, 아침부터 신나게 킥보드를 탔더니 기운도 없고 배는 고프고.
어? 아니, 이건 무슨 냄새지?
이건 분명 핫도그 냄새야! 오, 공원에 푸드트럭이 있어! 주니, 가보자!
응, 토니.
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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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부릉부릉 빵빵! 핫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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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이아이아이아이 아이스크림!
핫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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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이아이아이아이 아이스크림!
나는야 귀여운 핫도그 트럭!
핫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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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길쭉한 빵에 따뜻한 소시지.
핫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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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나는야 달콤한 아이스크림 트럭. 아이아이아이아이 아이스크림! 바삭한 콘에 사르르 아이스크림. 아이아이아이아이 아이스크림!
타코 타코로코 타코 타코로코.
도도도넛 도도도넛.
나는야 매콤한 타코 트럭.
타코 타코 로코 타코 타코 로코.
또띠아 위에 맛있는 토핑 가득.
타코 타코 로코 타코 타코.
나는야 부드러운 도넛 트럭.
도도도넛 도도도넛.
초코 딸기 도넛 맛있지.
도도도넛 도도도넛. 핫도그 핫핫 아이아이 아이스크림.
타코 타코로코.
도도도넛
예! 주니토니와 함께하는 자동차 상식. 토니, 내가 문제 하나 낼게.
응, 내가 맞춰볼게.
푸드트럭처럼 자동차이지만 특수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차가 또 있는데, 푸드트럭이 식당과 비슷하다면 이 차는 집과 비슷해. 뭔지 알겠어?
음... <laughs> 그건 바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캠핑카!
딩동댕동! 캠핑카는 말 그대로 캠핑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차야. 화장실, 침대, 주방이 차 안에 다 있지.
주니, 우리도 캠핑카 타고 여행을 떠나볼까?
좋아! <laughs>
주니, 뭐해?
음, 영국에 대한 책을 보고 있는데 영국에는 멋진 이 층 버스가 있네. 이 층 침대, 이 층 집은 봤어도 이 층 버스라니. 알라딘 양탄자처럼 공중에 붕 떠서 달리는 기분일 것 같아.
맞아. 이 층 버스를 타면 다른 풍경을 볼 수 있더라고.
에? 토니, 이 층 버스 타봤어? 영국에 가본 거야?
이 층 버스는 우리나라에도 있거든요. 나는 이 층 버스 말고도 스쿨버스, 시내버스도 많이 타봤다고. <laughs>
정말? 나도 타러 갈래. 지금 당장 갈래.
그래, 좋아.
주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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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부릉부릉 빵빵.
스쿨버스
붕붕 부릉부릉.
시내버스.
붕붕 부릉부릉.
이 층 버스.
붕붕 부릉부릉.
버스 타고 달려요. 붕붕 나는 나는 스쿨버스. 붕붕 노랑노랑 스쿨버스. 안전하게 달려요 빵빵빵. 붕붕 나는 나는 스쿨버스. 부릉부릉부릉 뱅뱅뱅 부릉부릉 부릉부릉부릉 뱅뱅뱅 부릉부릉 부릉부릉부릉 뱅뱅뱅 부릉부릉. 나는 스쿨버스.
붕붕 나는 나는 시내버스. 붕붕 달려 달려 시내버스.
달려요 빵빵빵 붕붕 나는 나는 시내버스 부릉부릉부릉 뱅뱅뱅 부릉부릉 부릉부릉부릉 뱅뱅뱅 부릉부릉 부릉부릉부릉 뱅뱅뱅 부릉부릉 나는 시내버스.
붕붕 나는 나는 이 층 버스. 붕붕 빨강 빨강 이 층 버스. 바쁘게 달려요 빵빵빵. 붕붕 나는 나는 이 층 버스. 붕붕붕 뱅뱅뱅 부릉부릉 부릉부릉부릉 뱅뱅뱅 부릉부릉 부릉부릉부릉 뱅뱅뱅 부릉부릉. 나는 이 층 버스.
주니토니와 함께하는 교통안전 퀴즈!
버스에서 내릴 때는 좌우를 살피고 천천히 내린다. 맞으면 O, 틀리면 X.
음, 너무 쉽네. 정답은 O.
<laughs> 버스에서 내릴 때는 지나가는 오토바이나 자전거가 있는지 확인하고 내려야 해요. 그리고 횡단보도를 건너기 위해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버스 앞으로 뛰어가는 것도 위험해요. 버스나 다른 자동차들이 우리를 보지 못해 사고가 날 수 있거든요. 버스에서 내리면 꼭 버스가 지나간 후에 길을 건너도록 해요.
안전하게 버스 이용하기 약속!
아, 주니, 내가 졌어.
내가 킥보드를 잘 못하지만 그래도 킥보드가 더 빠르지?
좋아, 그럼 이번엔 다른 걸로 다시 해. 네, 주니, 원래 이렇게 빨랐어?
내가 자전거를 잘 못하지만 그래도 킥보드보다 자전거가 빠르지.
이제 안 할래. 나 너무 힘들어.
자전거보다는 오토바이, 오토바이보다는 자동차, 자동차보다는 기차, 비행기? 뭐가 더 빠르지? 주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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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부릉부릉 빵빵!
빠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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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름
달려 달려 자동차 달려가요. 띠띠빵빵 띠띠빵빵 달려가요. 더 빨리 더 빨리 뭐가 제일 빠를까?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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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뭘까?
기차! 달려 달려 기차가 달려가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달려가요.
빨리 더 빨리 뭐가 제일 빠를까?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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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뭘까?
비행기! 날아 날아 비행기 날아가요. 슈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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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요. 더 빨리 더 빨리 뭐가 제일 빠를까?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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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뭘까? 로켓!
주니토니와 함께하는 교통안전 퀴즈!
자전거를 탈 때는 찻길에서 달려도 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X! 자전거는 반드시 자전거 전용 도로나 운동장같이 자동차가 다니지 않는 곳에서 타야 해요. 그리고 자전거를 타기 전에는 안장 높이가 내 몸에 맞는지, 바퀴의 바람은 충분한지, 브레이크는 잘 작동하는지 확인한 후에 헬멧, 무릎 보호대 같은 장비를 착용하고 타야 한답니다.
안전하고 즐겁게 자전거 타기 약속!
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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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구독과
좋아요!